안녕하세요. 심심이에요. 오늘은 토마토, 방울토마토 노란색이랑 빨강색이랑 심었어요. 그리고 얘는 호박, 아니 오이 8포기. 그리고 얘는 노각. 얘는 노각. 노각. 늙은 오이. 얘는 여주. 당뇨에 좋다는 여주. 그리고 가지. 얘는 호박 3개. 그리고 얘는 아사기 고추, 안 매운 거 5포기. 5포기. 그리고 얘는 고춧가루 빠는 고추, 일반 고추. 그리고 한번 심어볼게요. 말랐어, 말랐어. 이렇게 눌러주고, 이렇게 좀 파서 이렇게 눌러주세요. 으이씨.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여기 고추가 여보 2개 들었는데 괜찮아?
빼, 빼.
안 돼, 나중에 안 돼, 뿌려줘. 뿌려줘서 안 돼. 나중에 뽑아. 이렇게 이렇게 하고, 물. 여보, 물 주는 거. 물 이거 좀 들어봐. 카메라 좀. 이거 물. 물을 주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북돋아 주세요. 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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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렇게. 이 고추 나와? 이렇게. 이렇게. 얘는 두 개다, 두 개. 애기랑 엄마랑. 얘도 두 개다, 여기. 여기 새끼 따라왔네. 이렇게 해주세요. 덥다. 그리고 어제 여기 다 심을 거예요. 이렇게. 이게 다 고추 심을 거예요. 이렇게. 이거 어제 이거 옥수수 조금 더 심어봤어요. 요 고랑에다가 이렇게 고랑에다가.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아우, 하늘 너무 좋다.